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오늘 관상 공부가 아니라 개인 관상 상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껏 제가 상담을 많이 해드렸는데 거의 다 무료로 해드렸습니다. 물론 돈 받고 대면 상담을 한 경우도 있습니다. 대면 상담은 제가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지만 돈을 받고 대면 상담을 제가 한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자로라든지 통화를 해가지고 상담한 것은 전부 다 무료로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부로는 문자든 대면이든 무조건 상담료를 받고 진행하려고 합니다. 문자든 대면 상담이든 무조건 한 시간에 십만 원을 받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문자 같은 경우는 사진을 보내주고 그리고 저하고 통화를 하시면 됩니다. 대면 상담은 어떤 장소를 지정해서 거기서 만나서 상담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바꾼 것은 이제는 지금까지는 무료 상담을 많이 해드렸는데 앞으로는 제가 유료로 전부 다 전환해가지고 상담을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러니 이 시간부로 저한테 문자를 주시거나 아니면 기존에 저하고 상담을 했던 분들, 그래서 또 궁금해서 뭐 추가로 여쭤보실 분들도 무조건 상담료를 받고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 계좌를 나중에 올리겠습니다. 올리면 거기에 입금을 시키고 입금된 것을 확인하고 그리고 상담을 진행할까 합니다. 제 연락처는 공일공 이육사오 팔칠오칠입니다. 이게 싫으시면 상담을 안 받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진행한 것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리고 너무 무료로 상담을 하다 보니까 그것도 이제 시기가 여기까지만 무료 상담하고 앞으로는 전부 다 유료로 하려고 하니 이 점 좀 양해를 해주시고, 그동안 저하고 통화해서 나중에 또 연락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궁금해가지고. 그런 분들도 이제부터는 오늘 이 시간부터는 다 돈을 받고 진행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오해 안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정 보고 싶은 분들은 보시고, 그렇지 않고 제 영상을 보고 본인이 본인 관상을 살펴보시는 것, 이것도 굉장히 나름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 앞으로 이 시간 이후로는 전부 다 유료 상담으로 전환하오니 이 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